언제 봐요?
아니 불, 불 화력이.
어.
아 진짜 이게 판이 굵고 두꺼워서 좀 더 있어야 된다.
예, 좀 더 있어야 돼. 예. 아, 그래도 좋다.
좀 이거
비 오는 날. 뭐, 막걸리 소주 한 잔 해드릴까요?
한 잔에
막걸리 한잔 하세요.
막걸리요.
막걸리 좋아요.
음.
예.
막걸리 한 병 주세요. 막걸리 없어? 막걸리가 왜 없노?
주류는 안 되는가 보지? 주류는 뭐 되는가? 소주 되나? 음, 술은, 술, 술은 안 되는구나.
술은 없대요.
아, 위에 써놨지.
아, 소주 맥주 있다 하네요.
소주 맥주는 술 아닌가?
아니, 그렇게 뭐 드시래요? 저는, 예.
뭐 아무거나 좋아.
맥주 한잔 하지 뭐.
맥주, 맥주, 맥주 한 병 주세요.
음. 뭐 굽다 많어.
아니 고기를 언제 해야지? 일단 이거 한 잔 드시고 할래요?
먹고 나중에 컵라면도 하나 더 먹고 라면도.
알지.
이제 좀 올라온다.
응.
이제 얘를 얹어야지.
응.
그죠?
응.
너도 얹어버려. 응.
아니 고기는 먼저 이제 미나리는 사, 뭐 아니야 미나리 그대가 위에 얹어 놓고 이제
그러니까 미나리는 그 고기 어, 뭐라
버덕버덕 하니까 아 집게 하나 더 갖고 와야 돼.
사람이 다섯 명인데.
지방이 어, 돼지고기 돼지고기 지방이 흘러내리고 난 다음에 있잖아. 돼지 기름으로 볶아야지 미나리가 맛있지.
주세요.
이제 삼겹살 올라갑니다. 안 그래도 내가 어저께 했다. 한 달 동안 저 가 있으면 야 내가 이 밥을 해결해야 된다 내가 이렇게.
한 달? 한 달 가 계세요?
아니 거기에 서울에 한 달 있기로 하고
한 달까 돼요.
일단은
왔다가 또 올라가시는 걸로.
그렇지 그렇지 왔다 갔다 하니
어.
그, 박아도 놓고 병, 병 구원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안산에 안산에 처제집 있어갖고
아, 그러면 뭐.
자, 잘하셔야 된다.
잘하지.
응, 안 하면 성질 안 돼.
우리도 처음에 그거 했거든요.
응.
서울에 삼성병원 갔었어요.
음,
가니까 의사가 하더라, 하더라고.
먹, 먹는 거 끊기면 안 된다.
인척이 서울에 있고 병구할 사람이 서울에 있나 하더라고.
음, 음.
우리는 전부 다 대구 있잖아요. 없다 하잖아. 그나마 굳이 여기서 어른 나이도 있으신데 서울 하시, 하시면 나중에 이제 항암치 가기 힘드니까 안 된다.
그렇지 어른은 그렇고. 어. 그렇지.
그래서 우리 대구에서 수- 수술했잖아요.
뒤에 놔둘게요. 네. 응, 응. 피가 좀
니 입댈 뻔했지?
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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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심이 나왔다.
야, 니 막 나오네.
어, 피 같았어.
본- 본심이 나왔다, 그만.
어?
피 같았어.
어, 어. 니 본식 나온대, 니.
어, 어, 순간적으로 저기
입댈 뻔했지, 니.
맥주 드릴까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드릴까요?
입 뻔했다. 순간적으로 확 마시려겠다.
쌤은 맥주 아니다.
아니요, 아니요. 저도, 저도 두 번 먹을게요.
응. 어, 언니 그 조금만 조금 마시라 언니.
사이다로 마실게요. 소맥으로 주세요, 그러면.
입만 대고.
아니 그래도 조금 조금 먹어라 이거 평소에 와카나 뭐.
소맥으로 주세요. 그, 그 소맥으로 주세요, 소맥으로.
그러니까 자, 안 먹는 통 통으로 맥주 사다 일주 사이다.
아, 뭔데 여기 맥주만 산다.
사이다, 사이다.
응, 팔이 그까지 안 갔다.
음, 사이다 좋다.
쌤도 사이다 넣을까요?
응.
음, 사이다 좀 있어.
어?
응.
맥사.
선생님 맥주 좀 살까요?
네?
또 막하는데.
잠깐만 좀 해봐.
음.
예.
음.
네.
자, 짠짠짠. 자,
아, 건강하세요.
야, 좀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어, 덥네. 맥주가 죽이네요.
비 오는 날.
응.
비 오는 날.
그래, 비 오는 날 이거 먹어야지.
요새는 찌짐이 아니고 미나리 구워 먹네, 그죠? 비 오는 날.
아유, 이날, 아유, 이거 먹어야지. 우리가 언제 또 먹겠어요?
응?
맛있게 먹는 거지.
응. 그 근처에 왔어요.
한참
청대,
자, 가위
구워야
청대에 먹으러 가는 사람도 있는데.
그래, 저 우리 청도까지 못 가더라도 돼.
예. 그러니까.
아, 똥 파티 제대로 한다. 응?
어.
맞지요?
음,
똑같으면 그래. 이래 해야 되지.
도현이 그래도 우리 반이 좋죠?
예.
응? 예.
음.
아, 여행, 여행 얘기 좀 해보세요, 여행 얘기.
그래, 그래, 부러워 죽겠는데.
그러니까.
어땠어요?
어.
나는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지금 속이 안 좋고, 설사기도 있고,
왜요?
아니, 그게 왜 그런가 하면요. 물이 바뀌면은 거의, 아니, 거의 다 그랬어요.
음식이 안 맞았어요?
갔다 와서.
있을 때는 괜찮은데, 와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와서
저, 적응
하루,
아,
3일 동안 해 먹어야 돼.
하루 정도 지나고 난 뒤부터 이제, 예.
이제 시작했구나.
여서 물이 안 맞는 게.
그리, 그리 지금도 이 죽 같은 거 주로 먹고,
음.
아, 그 정도예요?
아, 아, 그렇게 약해요.
음, 나는 다니는 게 몸의 체질이 맞았고 정투는데,
다,
음,
이번에는 첫째 일행 중에 내가 제일 나이가 많았고,
어.
음.
두 번이나 아침 집합 시간에 내가 늦었거든.
아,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음,
굳이 뭐,
그 마지,
아니, 이제 미나리 건져 드세요. 언니야, 가위 아줌마 가져갔거든요.
가위 줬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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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니 써라.
아줌마.
그 입장을 바꿔 생각하면, 딴 사람 다 모여있는데, 한 사람 때문에 출발을 못 하잖아.
예.
그, 그
어, 뭐, 그럴,
뭐 그런 걸로
사람들도,
아니, 그럴 수 있죠, 뭐.
그러십니까? 그럴 수도 있지.
아니, 그게 하루, 한 번이 아니고 두 번이랬거든.
아니,
뭐 어때?
본인이 괴로울 지금.
그래, 그래 내가 괴로운 기라.
본인이 마음이 안 편한 거야, 이게.
응, 본인, 본인, 본인이 이제 완벽해야
내가 안, 음,
그렇지.
되는데, 네, 예.
그거 괜찮아요, 그런 거는.
우리 씨 완벽주의구나.
예. 아니, 언니가 따라갔어야, 아니, 언니가 따라갔어야지.
아, 그, 아니야. 근데 그래서 아니 정
완장님
아,
정반대라요.
책임질 텐데.
완벽주의가 아니고 아, 대충 하는데
내가 제가 1월
예, 주세요.
어.
언제고 내가 2월 5일인가 일본 갔다 왔거든.
예. 응.
그것만 갔으면 갔어. 근데 이제 갔다 와서 그 다음 주에 쌤 여행 갔잖아요.
응. 뭐, 뭐에서 미나리 익는 거는 먹어야 돼.
그러니까 야 집을 그래 비울 수가 없잖아.
어? 응.
맞아.
그래도 언니는 비울 수 있는 그 특혜가 있어 다행이다.
아니 쭉 못 비우잖아.
자, 이제 맛있게 먹읍시다.
예.
네 만나게 해주세요.
예, 미나리, 쌤 그만 찍고 미나리 드세요.